3D 버튼으로 3D 편집창을 표시하거나 숨길 수 있습니다. 먼저 피사체가 될 캐릭터를 추가하겠습니다. 원고 영역은 콘티의 컷이 표시되는 공간입니다. 3D 편집 영역은 컷에 들어갈 내용을 만들고 편집하기 위한 공간입니다. Shift 키와 마우스로 원고의 크기 조절이 가능하고 영역 라인을 마우스로 드래그하여 영역의 크기를 조절할 수도 있습니다. 먼저 카메라 구도를 변경할 컷을 마우스로 선택합니다. 원고 영역에서 컨트롤 키와 마우스 왼쪽 버튼을 누른 채로 드래그하여 회전할 수 있습니다. 컨트롤 키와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누른 채로 드래그하여 이동할 수 있습니다. 컨트롤 키를 누른 채로 마우스 휠을 돌려 zoom in out을 할 수 있습니다. 카메라 조정 모드를 선택하면 원고 영역에서 컨트롤 키 없이 카메라를 조작할 수 있습니다. 3D 편집 영역에서는 카메라 조정 모드와 동일하게 마우스만으로 카메라를 조작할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